오늘 보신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 사람의 모양, 십자가에 죽는 죽음까지 감수하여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냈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되는 구절들이죠. 이 일은 모든 신자들에게 실존적 신앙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들로 모두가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존적 신앙만 가지고 있으면 기독교 신앙의 동력이 감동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이 신약 다시 보기를 시작하면서 소개한 바와 같이 역사적 신앙관에 의하면 이 모든 일들은 우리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외우듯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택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더 크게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는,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려는 그런 훨씬 큰 원대한 그림이 상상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라는 것이 존재하려면 경배의 대상인 신이 있어야 하고 그 신을 숭배하고 경배하고 그 앞에 충성하는 신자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설명했지요. 신의 정체성이 설명되어야 한다. 신의 정체가 없으면서도 신앙이 존재하는 인간 세상에 있는 가장 많은 종교의 형태가 무속신앙이라 그랬습니다. 간절한 마음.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나의 이 처절한 현실을 도와다오. 그래서 열심을 부리는 것이 전부인 무속신앙이 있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신을 만들어 자기가 조작하는, 자기의 필요를 채우려는 우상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뭐 굳이 옛날에는 바알이니 아세라니 몰록이니 하고 구약에 나타나지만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돈이 우상이다 그러는데 그것은 돈도 아니고 바알도 아니고 자신이죠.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가 원하는 것은 만사형통입니다. 그러니까 이기게 해주는 것, 아쉬운 소리 안 해도 되고 자존심 세우는 것이 이제 소원의 내용에 신에게 바라는 극치이죠. 그러나 성경은 지금 오늘 우리가 빌립보서 2장에서 본 바와 같이 하나님은 뜻밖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시는데 우리의 조롱을 받으시며 우리의 배신을 받으시며 우리의 폭력을 받으시며 마침내 우리 손에 죽기까지 하시는 분이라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얼마나 고통 속에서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죽어갔는가, 이렇게 간단한 구원론적인 차원을 벗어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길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자기 자식을 내어주며 그 자식이 우리 손에 죽는 일을 허락하는 분인가 라고 경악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납득하느냐 납득하지 못하느냐는 두 번째 문제고, 이 신은 소위 말하는 하나님이란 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냐라고 성경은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하여 가장 강력한 증언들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래서 어쩌자는 것인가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죠. 신이라는 기대, 신의 정체성에 관한 우리의 상상을 다 깨는 하나님이란 분이 있단 말인가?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시중에서 설교 잘하는 목사로는 꽤 알려졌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아무리 설교를 해도 변하지 않더라고요. 이런 신앙관, 실존적 신앙에서 역사적 신앙으로까지 그 범위와 방법과 개념과 결론이 어마어마하다는 속에 들어오는, 그러면 뭐가 달라지죠?
내가 좋고 싫고 억울하고 분하고가 아니라 이런 것이 요구되는 환경, 그 환경 속에 우리가 신에게 기대하는 것과 다른 폭력과 어떤 괴악한, 악한 것들이 있는 속에 우리를 넣어두시는 이유는 뭔가? 그래서 결국 가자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우리로 그 사랑하시는 잔에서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는 목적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여러분이라고 다 싸잡아서 미안합니다만 보통 다 평상시엔 잊고 있다가 급한 일이 생길 때만 찾아오고 평상시에는 미치지 않으면 좀 약한데 밉보이지 않는 식의 신앙생활로 때우는 것이 거의 모든 기독교 신앙에서 일어나는 제일 많은 오해, 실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런 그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이 순종하시고 하는 신, 우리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계시고 그분이 하나이시며 독립되어 있으며 그러나 그 긴밀한 연합이 너무 강해서 하나라고 부른다. 그래서 한국말에서 하나님이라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신은 보통 하늘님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유일신앙을 강조하느라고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와서 당한 고난은 삼위 하나님이 함께 당한 고난이요. 그 순종은 삼위 하나님이 모두 하나님이기 때문에만 할 수 있는 어떤 굉장한 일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아는 신들은 다 권력을 가지고 우리를 항복시키고 폭력을 가지고 우리를 겁을 주어 자신에게 복종하게 만들고 우리들에게 작은 보상을 해주는 대신 더 큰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신이요. 우리가 신에 대한 개념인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신이든지 좋은 개념을 말하자면 마음이 놓이는 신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신의 첫 번째 정체성은 언제나 공포입니다.
그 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 하나님은 공포가 아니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공포가 아닌 가장 큰 설명이 나는 너희 하나님이고 너희 부모이고 너희는 내 자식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셨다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모입니다. 부모의 매질은 결단코 폭력이거나 공포일 수 없습니다. 그건 사랑입니다. 매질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더 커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안주하고 그 나이로 끝내자고 주저앉는 것을 일으키는 것이 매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부모된 자로서 우리를 위하시는 긴 과정이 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우리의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성경에서 증거받는 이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의 영광이 당신의 영광이라고 약속하는 하나님의 의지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영광에 꽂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것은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것을 나타내신 정도가 아니라 그 대상에 대하여 완성을 욕심내시는, 그 대상의 만족으로까지 가지 않는 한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욕심 많은 하나님, 그 욕심은 다 그의 대상인 우리를 목적하고 있다 하는 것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기독교 신앙에서 잘했다 잘못했다로 자기를 자꾸 점검하지 마시고 명예와 수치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며 하나님이 기르시는 자인데 내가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가, 주저앉고 있는가, 못난 짓을 하고 있는가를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라는 이름으로 잘못을 지워내고 그래서 순진하고 진실하려고 들지 마시고 철이 들고 크라 말이죠. 아유, 성질이 살살 날라 그러는 이 부분의 진정성인 것입니다. 성경에 그토록 많이 나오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은 그 진정성이 이렇게 분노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겁을 내라는 것이 아니라 더 가자. 이렇게 여기서 타협할 수 없다. 난 이것 정도로 만족할 수 없다. 그게 구약 내내 구약 역사 속에서 인간들이 자기 만족의 목표와 하나님 만족의 목표의 차이 때문에 일어나는 갈등이요. 하나님의 분냄과 하나님의 슬퍼하심들이 구약 가득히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린 그것을 왜 이 바보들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제대로 따르지 못해, 이렇게 쉬운 말을 하는데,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학교 공부를 하듯이 1학년을 끝내면 2학년으로 진급을 해서 또 새 걸 배워야 되고 또 커야 되고 또 모르는 문제가 나오고 문제를 다 외웠는데 아니 그거 아닌 다른 문제가 나오는 이런 계속적인 발전을 요구하기 때문에 우리는 투정을 부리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되지 않았습니까? 에 대해서 하나님은 더 가자 그러십니다. 끝없는, 끝이 없다는 것은, 무한하다는 것은, 영생이라는 것은 그 아름다움의 충만과 그 넘침으로 가자는 것이지, 그것은 무슨 책임이나 무슨 보상, 상급에 관한 것으로 이해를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의 이 말씀들은 대표적으로 찬송하리로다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로 시작되는 이 모든 약속, 이 모든 전망, 이 모든 목표, 이 모든 일에 가지시는 하나님의 의지로서 우리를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 의에 이른다라는 말은, 믿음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하는 일들을 믿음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신뢰란 관계와 경험이 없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다짜고짜 하는 베팅이 아닙니다. 도박이 아닙니다. 믿어야 되는 여러분 다 시작을 아무리 믿어야 된다고 우겨도 여러분은 믿을 수 없었고, 여러분은 갑자기 성령 충만을 받거나 하나님의 찾아오심을 만나서 우리가 아는 식의 이해가 아닌 그대로 현존을 만남으로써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설명을 들어야 됩니다. 당신이 만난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무엇을 해오셨는가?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를 성경에서 확인을 하게 되죠. 여러분의 그 결단, 시작, 감동이 여러분의 실존에서는 시작이었지만 성경에서 보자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이고 그 하나님에 대한 설명은 신구약을 통틀어 너무나 너무나 풍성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우리 현실에서 그 설명한 모든 일들을 열매 맺기 위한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우리의 인생을 마주쳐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말을 성경에서 보자면 아담 창조가 있고 아담을 만들었는데 아담이 불순종함으로써 인류가 사망에 빠지게 되는 그 엄청난 비극을, 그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놀라는 게 성경이 창조를 여러 장에 걸쳐서 얘기해야 되는데 창조를 간단하게 얘기하고 오히려 아담의 실패가 더 크게 설명이 되고 그 결과 모든 인류가 절망 속에 빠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11장까지 있고 12장에 그 앞에 문맥과 따지자면 느닷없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네게 복을 주어입니다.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입니다. 느닷없습니다. 이 약속이 있고 아브라함은 불려나와서 이 약속을 받고 그 하나님을 이해하는 긴 시간을 가져서 22장에 이르러 이삭을 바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습니다. 네가 네 아들을 바치기까지 나를 신뢰하였은즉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네게 정녕 복을 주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는 선언을 하십니다. 그럼 잘 보십시오. 앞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아브라함이 아무 정신이 없고 하나님에 대한 아무런 지식이 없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이 약속을 하는 것만 갖고 있는데 그 약속에 대한 그의 신뢰라는 것이 경험상 없으므로 애굽으로 피난도 가고 가나안 전쟁에 말려들기도 하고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생애에 이렇게 저렇게 간섭하는 걸 하나하나 겪어오면서 결국 100살에 이삭을 얻게 되고 그 후에야 이삭을 바쳐라 오는 겁니다.
그는 이삭도 바쳤다가 아니라 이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다. 내가 너희를 항복시켜서 100살에 낳은 자식이라도 바칠 수 있는 지경까지 나를 설득하고 항복시킬 것이요. 너희가 나를 믿고 항복하는 것이 너희의 복이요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결론을 만들고야 말겠다. 그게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인 겁니다. 오늘 본 본문에 있는 것 같이 그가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영광을 나누는 자리를 비우고 종의 형체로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나 죽기까지 순종하셨는데 그 죽음은 또 하필 십자가에 죽는 것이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나 땅 위에 있는 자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그 앞에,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를 주라고 하나님이라고 시인하게 했다. 내가 이것으로 영광을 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내가 영광스럽게 너희를 무릎 꿇리는, 너희를 짓누르는 자가 아니다. 내가 너희의 필요에 어떤 초월적인 힘을 동원해서 너희를 형통케 하는 정도의 신이 아니다. 나는 너희와 운명을 같이 하며 너희와 관계를 온통 하나로 묶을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겠다. 세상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이 우리의 이해를 위해 나뉘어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이 창조세계 전체가 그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외우시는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창조 세계에 대해서 처음부터 가지셨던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사 그가 가지셨던 뜻을 이루시고야 말겠다가 이 십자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죄에 빠진 자를 구원하러 오셔서 구원을 받은 자의 찬송과 감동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죄에 빠져 있으면 꺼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이 성립하는 겁니다. 꺼낸 것은 여기를 가겠다는 뜻이죠. 이 의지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표시이지, 나는 이제 죽어도 천국 가 이렇게 말하는 건 얼마나 가난한 고백입니까?
훨씬 험한 말 하려고 그랬는데 참은 거 아시죠? 그것밖에 할 말이 없는 거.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뭘 원하시는지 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과 믿음을 요구하고 있다는 건 얼마나 대등한 인격 간의 대등한 가장 밀접한 관계를 요구하는 것입니까? 이런 명예와 자부심이 예수를 믿는 자, 여러분들이 가진 감동, 나는 이렇게 예수를 믿었어, 그때 이런 기적이 있었어, 여러분을 저기 끌고 가려고 허락하신 과정이었다고요. 그러니 가셔야죠. 그 과정이 우리하고 우리 기대와 다르죠. 사망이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싸워 이겨야 되고 이기기 위해서 폭력을 써야 되고 거짓말을 해야 되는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겠답니다. 좋은 자리라는 거죠. 여러분, 자식을 기르면 어떻게 기르나요? 감춰놓고 기르지 않습니다. 나가서 친구들하고 놀아. 싸워, 울어. 그것이 아이를 만들죠. 이겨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그것이 주먹이 강해서가 아니라 인간성의 싸움이 된다는 걸 자라면서 철이 들어 알아야죠. 5살짜리의 순종, 7살짜리의 진실, 이런 것으로 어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60이 되어도 70이 되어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그의 인생에 관여하신 붙들어 끌어온 자리가 아직도 진실밖에 눈물밖에 보일 거 없다면 그건 정말 비참한 겁니다. 그러니 정신 차리시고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나보고 보복은 왜 쓸데가 없나, 왜 너보고 용서를 하라 그러는가? 그것은 훨씬 폭력보다 훨씬 큰 실력을 가질 때야만 나오는 것입니다. 누구를 원수로 삼는 것은 우리를 소모시킬 뿐입니다. 위대한 것을 하십시오. 그러니 오죽하면 성경에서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런 모든 조건 속에서 보라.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지 않으면 치사해지는가 봐라. 얼마나 못난가 봐라. 부끄러워해라. 그리 가지 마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그 싸움을 우리 평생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찬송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되기를 바랍니다.